만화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할 만화로 슬램덩크를 꼽는데요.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정주행 횟수만 벌써 10번을 훌쩍 넘긴 대박 만화 슬램덩크. 하지만 안타깝게도 문화적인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해 미국을 포함한 서구권에서는 큰 인기를 누리지 못했는데요. 원어민의 관점으로 보는 슬램덩크의 줄거리, 따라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혼자 연습을 하던 강백호에게 첫 연습 시합 상대인 능남의 박경태가 나타납니다. 북산의 전력을 엿보기 위해 잠입한 그는 백호를 서태웅 그리고 채치수와 혼동하는데요. 역시 우리의 백호는 미친 자신감으로 본인이 북산의 에이스임을 주장하고 능남의 에이스인 윤대협을 본인이 맡을 거라 이야기합니다.
I'm basketball man Hanamichi Sakuragi. Check that, okay? Huh? Yes.
역시 긴 일본 이름이 나오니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네요. 원래 대사인 확실히 체크해둬. 이는 좀 더 강한 명령의 뉘앙스가 풍기는 반면 이를 영어로 옮기면 맨 마지막에 오케이 와 같이 확인을 위한 의문이 추가되니 좀 더 가볍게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슬램덩크 캐릭터들의 키를 정리하면 강백호는 188, 서태웅은 187, 채치수는 197, 그리고 번덕규는 2m 2cm입니다. 당시 아시아권 기준으로 상당히 큰 키이지만 NBA 선수들의 키를 고려할 때 실제 만화 속의 존재감을 나타내기에는 다소 부족한 느낌입니다. 원작과 동일한 존재감을 유지하기 위해 미국 고등학교 팀 혹은 대학교 팀의 신장으로 다시 계산한다면 캐릭터들의 키가 몇인 게 적절할까요? 영상 마지막에 다뤄보겠습니다. 예전에 북산을 큰 점수차로 누른 강적 능남. 이런 능남을 상대하기 위해 백호도 특별한 기술을 배우는데요. 시합을 제압하는 엄청난 기술로 앞으로 극중 강백호의 캐릭터를 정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He who controls the rebounds controls the game.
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He who controls the rebounds controls the game.
아주 짧게 잘 영작이 된 문장입니다. 나중에 강백호에게 리바운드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재산으로 남는 만큼 정말 중요한 장면이었고요. 그 장면의 간결한 번역으로 내용이 아주 잘 전달되었습니다. 드디어 능남과의 결전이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특훈을 쌓은 강백호에게 설레이는 순간이 아닐 수 없는데요. 하지만 감독은 아직 실력이 부족한 백호를 벤치에 앉히려 합니다. 분노하는 백호. 하지만 노련한 감독은 백호를 다루는 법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You're not starting because you're our secret weapon.
Me? I'm a secret weapon?
And we have to keep a secret weapon secret.
A secret?
비밀무기라는 표현이 으로 번역되었습니다.
Secret weapon.
워낙 번역이 잘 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무리 없이 번역되었고요. 푼수 역할을 하는 강백호의 목소리도 성우가 아주 능숙하게 연기를 잘했습니다. 열띤 분위기 속에 진행된 능남과의 시합. 하지만 북산은 고전을 면치 못하는데요. 새롭게 구성된 팀으로 노련하게 팀워크를 맞춰온 능남을 상대하기에는 아직 무리였나 봅니다. 하지만 채치수와 서태웅이 맹활약으로 맹추격을 시작하는데 하필 이때 채치수가 부상을 당합니다.
Hey, are you warmed up yet? Yeah, sure. You're taking my place.
농구 게임에서 선수 교체는 substitution, 이걸 줄여서 서브라고 말합니다. 좀 더 무게를 더하기 위해
You're taking my place.
즉 나의 자리를 네가 차지할 거다, 이렇게 말했지만 그래도 농구 시합인 만큼 그냥 서브를 사용하는 것이 더욱더 적절하지 않았을까요? 등장인물들에 대한 설명이 모두 끝나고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농구에 초점을 맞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캐릭터들의 멋진 플레이를 보면 당시 NBA 플레이어들의 모습이 겹쳐지는데요. 농구팬이라고 한다면 각 장면마다 눈에 보이는 선수가 있을 겁니다. 능남의 대추격전은 다음 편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만약 슬램덩크 등장인물들의 키를 미국 기준으로 바꾼다면 어땠을까요? 실제로 제가 있었던 고등학교의 농구부원의 키는 2m 2cm, 198cm, 197cm, 195cm, 그리고 포인트 가드를 맡은 한 명의 선수만 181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고려할 때 서태웅과 강백호의 키는 그렇게 큰 존재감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키를 이렇게 늘리면 어떨까요? 강백호 194, 서태웅 193, 채치수 2m 2, 변덕규 2m 5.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